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특강 지구과학 일 제일 강 이 점 수능 테스트 문제를 풀이하겠습니다. 일 번 그림 가는 대서양을 사이에 두고, 현재 대서양을 사이에 두고 북아메리카 대륙과 유럽 대륙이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죠. 사이에 두고 분포하는 산맥의 위치를, 그리고 나는 산맥의 지질구조가 연속되도록 배치한 대륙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가 그림은 현재의 모습입니다. 대서양을 사이에 두고 애팔레이치아, 북아메리카 대륙의 동부에 있는 애팔레이치아 산맥과 유럽 대륙의 서부에 있는 칼레도니아 산맥이 현재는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죠. 그리고 나는 고생대 말 여러 대륙이 한데 모여 있었던 판게아의 모습입니다. 어, 이때는 이와 같이 대륙이 합쳐지면서 그 사이에 횡압력, 양쪽에서 압축시키는 횡압력을 받았겠지요. 그래서 이 사이에 쌓였던 퇴적물들이 습곡작용을 받아서 높은 습곡산맥을 형성하는 조산운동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애팔레이치아 산맥도 이렇게 쭉 연속성을 나타내지요. 북동 방향으로 쭉 이어져서 연, 연속성을 나타냅니다. 처음부터 두 대륙들이 이렇게 흩어져 있는 상태로는 이러한 애팔레이치아 산맥과 칼레도니아 산맥의 지질구조 연속성이 나타나기는 굉장히 어렵지요. 한데 모여있을 때 같은 지각 변동을 받아가지고 형성된 것으로 해석을 해야 합니다. 기역, 애팔레이치아 산맥과 칼레도니아 산맥은 북아메리카 대륙과 유럽 대륙이 분리되기 이전에 생성되었다. 맞지요? 분리되기 전 고생대 말에 판게아 형성된 시기에 형성된 것이 맞습니다. 기역은 맞고, 그 다음에 니은, 나는 중생대 말에 대륙분포 모습과 유사하다. 아니라고 그랬죠. 이 모습은 고생대 말 판게아가 형성되기, 형성될 때 대륙들의 분포 모습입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렸고, 지질구조의 연속성은 베게너가 제시한 대륙이동의 증거에 해당된다. 멀리 떨어진 두 대륙에, 두 대륙에서 이렇게 지질구조가 쭉 이어지는 연속성이 나타나고 있는데 처음부터 떨어져서는 불가능한 일이지요. 처음에는 이와 같이 붙어있는 상태로 같은, 같은 지각 변동을 받아야만 지질구조의 연속성, 연속적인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맞습니다.
이 번 다음은 홈스의 맨틀 대류설에 대한 설명이다. 고온의 지구 중심부에서 맨틀로 공급되는 열과 지구의 내부 구조를 보면은 맨틀, 외핵, 내핵 이렇게 여러 가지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구 중심부로 갈수록 온도가 높아지지요. 그렇기 때문에 온도가 높은 핵으로부터 맨틀 쪽으로 열이 자연스럽게 전도에 의해서 공급이 됩니다. 공급되는 열과 기역, 여기서 기역이라는 것은 또 다른 열인데 이것은 맨틀 내부에 여러 가지 방사성 원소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방사성 원소는 불안정하기 때문에 안정된 원소로 변하기 위해서 방사선을 방출하는데 방사선은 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방사성 원소의 붕괴열로 해석을 할 수가 있지요. 방사성 원소의 붕괴에 의한 열에 의하여 상하부의 온도차가 생깁니다. 밑에는 온도가 높고 위로 갈수록 온도가 낮아지지요. 그러면은 온도가 높은 부분은 밀도가 작기 때문에 위로 올라오게 되는 상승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양쪽으로 갈라져 이동된다, 이동되면서 서서히 온도가 내려가기 때문에 밀도가 커져서 하강하는 부분도 생기게 됩니다. 그 결과 그림과 같이 맨틀 대류가 일어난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맨틀 내 방사성 원소의 붕괴열, 어, 그것도 맨틀의 상하부의 온도차를 일으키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고 그랬지요. 맨틀 상하부의 온, 하부의 온도를 상승시켜서 상하부의 온도차를 만드는 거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맨틀 대류, 맨틀 대류의, 맨틀 대류는 대륙 이동의 원동력이다. 맨틀은 해양지각이나 대륙지각보다 밀도가 크지요. 맨틀은. 그렇기 때문에 맨틀이 대류를 하게 되면은 밀도가 작은 대륙, 대륙은 자연스레 떠가지고 함께 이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니은, 맨틀 대류는 대륙 이동의 원동력 맞지요. 그 다음에 디귿, A에서는 새로운 해양지각이 생성된다. A는 맨틀 대류의 하강부지요. 하강부에서는 밀도가 커진 해양판이 대륙판 아래로 커지, 아래로 침강하면서 깊, 깊이가 깊은 해구가 만들어지지요. 그리고 그 옆에서는 횡압력을 받기 때문에 여기에 쌓였던 퇴적물들이 습곡작용을 받아서 높은 습곡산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에서는 새로운 해양지각이 생성되는 것이 아니라 소멸되지요. 소멸, 해양지각이 소멸됩니다. 어, 해양이 생성되는 곳은 mantle이 상승하는 곳이지요. 이곳에서는 양쪽으로 갈라져 이동되는 장력을 받기 때문에 대륙과 대륙이 멀어지면서 그 사이에 바다가 형성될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바다가 형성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A가 아니고 이 부분 해령 부분입니다. 이것은 틀렸습니다. 본 그림은 음향 측심법의 원리를 표는 해수면상의 지점 A와 B에서 음향 측심법으로 측정한 초음파의 왕복 시간과 수심을 나타내는 것이다. 옳은 설명 고르기. 단 해수에서 초음파의 왕복, 시간, 왕복 속력은 초속 천오백 미터이다. 음향 측심법은 어떤 방법으로 수심을 측정하는 방법이냐면 이와 같이 해저, 배에서 해저에 초음파를 발사시킵니다. 그러면은 초음파가 해저에서 다시 반사되어 되돌아오지요. 그 왕복 시간을 잽니다. 그런 다음에 그거를 이로 나눠야 되겠지요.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만 필요하기 때문에 이로 나눈 다음에 거기다가 해수에서의 초음파의 속력을 곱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수심도 거리인데 거리는 걸린 시간 곱하기 속력이 되기 때문에 그렇지요. 수심은 초음파 왕복 시간을 이로 나눈 다음에 곱하기 해수 속에서의 초음파의 속력을 곱하면 됩니다. 기역, 음향 측심 과정에서 초음파의 왕복 시간은 수심이 깊을수록 길게 측정된다. 맞지요? 수심이 깊을수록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도 길어지고 반사되어 되돌아오는 데 걸리는 시간도 길어지기 때문에 기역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A에서 측정한 초음파의 왕복 시간은 이 초이다. 이 식에서 초음파의 왕복 시간은 수심에다가 곱하기 이를 한 다음에 해저에서의 초음파의 속력으로 나누면 되겠지요. 그래서 A에서의 초음파의 왕복 시간은 수심 곱하기 한 값을 초음파의 속력으로 나눈 다음 나누면 됩니다. 여기다가 그대로 대입을 해, 한번 해보죠. 어, A에서의 수심이 삼천 미터니까 삼천 미터 대입을 하고 초음파의 속력 천오백 미터 per sec를 대입을 하면은 A에서의 초음파의 왕복 시간은 사 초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니은 틀렸지요. 사 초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디귿 수심을 물었는데 수심은 초음파의 왕복 시간이 길수록 길어지지요. A에서는 사 초이기 때문에 수심은 A가 더 깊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틀렸습니다.
사 번 그림은 어느 판 경계 주변의 심해 퇴적물과 해양지각의 분포를 나타내는 것이다. 이 심해 퇴적물의 두께를 보면은 중심부로 갈수록 얇아지고 양옆으로 갈수록 심해 퇴적물의 두께가 두꺼워지죠. 이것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하면은 이 중심부에서는 맨틀 대류의 상승이 일어나 가지고 새로운 해양지각이 형성되는 해령으로 봐야 되고, 이 해령을 중심으로 해양지각이 이렇게 양쪽으로 확장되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옳은 거 고르기. 기역, 심해 퇴적물 최상층과 최하층의 연령 차이. 이거는 심해 퇴적물의 두께가 두꺼울수록 그 차이가 커지지요. 그 차이는 A 지점 상부보다, A 지점 여기죠, 여기 A 지점 상부보다 B 지점, B 지점 여기 중앙부, B 지점 상부에서 작다. 맞지요? 양옆으로 갈수록 최하층과 심해 퇴적물의 최하층과 최상층의 연령 차이는 커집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고, 니은 해양지각의 연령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갈수록 많아진다. 해양지각의 연령은 해령에서 새로운 해양지각이 만들어져 가지고 양옆으로 이동되면서 나이를 먹기 때문에 연령, 연령이 증가하지요. 양옆으로 갈수록 연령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니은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갈수록 많아진다가 아니라 적어진다지요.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갈수록은 적어집니다. 그 다음에 디귿, C 지점은 맨틀 대류의 상승부에 위치한다. 맞지요? 이곳에서는 맨틀 대류가 상승해가지고 새로운 해양지각이 생성되는 해령이, 해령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습니다. 오 번 그림은 어느 해령 주변에서 연령이 이백만 년인 해양지각의 위치를 나타낸 것이다. 연령 이백만 년인 해양지각이 요지점, 또 요지점, 요지점, 요지점 이렇게 네 군데 나타나고 있습니다. 에이비씨 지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해양지각은 동일한 해령에서 생성되어 일정한 속력으로 확장되었다. 동일한 해령이라고 했기 때문에 어, 같은 지점, 해령에서 같은 지점에서는 나이가 같도록 이렇게 해령의 분포를 나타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 양쪽에서 이백만 년이 연령이 되는 것이 똑같이 이렇게 같은 위치에 나타나려면은 해령이 이곳에도 있어야 되고 또 이곳에서도 이렇게 있어야만 똑같은 거리에서 연령이, 연령이 이백만 년인 그런 지점이 생기게 되지요. 그리고 그 사이에 해령과 해령이 어긋나는 변환단층이 있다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자, 일, 기역 A가 속한 판, 요 A가 속한 판, 여기 A 지점, A가 속한 판의 확장 방향은 서쪽이다. 그 해령에서는 양옆으로 갈라져 이동되기 때문에 A 지점의 이동 방향은 이와 같이 서쪽이 되지요. 여기 동서남북 했을 때 왼쪽은 서쪽입니다. 그래서 기역 맞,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B는 변환단층에 위치한다. B, B는 이 변환단층에서 약간 벗어나 있지요. 그래서 니은은 틀렸습니다. 그리고 해령에서, 그 다음에 해양지각의 연령은 C가 A보다 많다. C는 변환, 이 C는 해령으로부터 이 정도 거리에 있고 A는 해령으로부터 이 정도 거리에 있는데 해령의 나이는 똑같다고 그랬죠. 동일한 해령에서 생성되었다고 했기 때문에 요 해령과 요 해령의 나이는 같기 때문에 여기에서 가까운 A는 나이가 작게 되고 해령에서 거리가 먼 C는 연령이 많게 되죠. C의 연령이 A의 연령보다 많습니다. 해령과의 거리가 멀기 때문에. 그래서 디귿 맞습니다. 육 번 그림 가와 나는 서로 다른 해령 부근에서 측정된 해령으로부터의 거리와 수심에 따른 해양지각의 연령을 나타낸 것이다. 가로축이 해령으로부터의 거리입니다. 여기서 영으로 표시된 부분이 해령이 되고 양옆으로 갈수록 해양지각의 나이도 점점 많아지고 있고 수심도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옳은 설명 고르기. 기역, 가와 나 모두 해령에서 멀어질수록 해양지각의 연령이 많아진다. 맞지요? 가의 경우도 해령에서 멀어질수록 천만 년, 이천만 년, 삼천만 년, 사천만 년, 오천만 년 점점 연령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역 맞고, 그 다음에 니은 해령으로부터의 거리에 따른 수심 변화. 가에서는 짧은 거리를 이동하는 동안에 수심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지요. 나의 경우는 먼 거리를 이동하는 동안에 수심이 서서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심 변화는 가보다 나에서 크다가 아니라 작지요. 니은 틀렸고, 디귿 해양지각의 평균 확장 속력. 가의 경우는 오천만 년 동안에 약 해양지각이 약 천 킬로미터, 천 킬로미터 조금 더 이동했습니다. 나의 경우는 똑같은 오천만 년 동안에 삼천 킬로미터 이상을 이동했지요. 여기 보면은 가로축 보면은 똑같이 오천만 년 동안에 나의 경우는 삼천 킬로미터 이상을 이동했지요. 그래서 해양지각의 평균 확장 속력은 가보다 나에서 빠르다. 맞습니다. 칠 번 그림은 어느 지역에서 기준점으로부터의 거리에 따라 측정한 해양지각의 연령과 고지자기 분포를 나타내는 것이다. 여기가 기준점이고 기준점으로부터의 거리 오십, 백, 백오십, 이백 킬로미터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준점으로부터 이백 킬로미터인 지점에서의 해양지각의 연령이 영으로 표시되어 있죠. 이 부분이 바로 해령입니다. 해양지각은 해령에서 새로이 생성돼 가지고 양옆으로 확장되기 때문에 이곳이 해양지각의 연령이 영으로, 영으로 표시된 부분이 해령입니다. 그리고 해령을 중심으로 해서 해저가 확장되기 때문에 고지자기의 분포를 보면은 대칭을 이루고 있지요. 양옆의 모습이 서로 대칭적입니다. 이것이 바로 해저 확장의 증거가 됩니다. 정자극기와 역자극기의 분포 모습이 대칭을 이루고 있는 거, 이것이 바로 해저 확장의 증거가 됩니다. 옳은 거 고르기. 기역 A 지점의 해양지각이 생성될 당시 A 지점은 여기 색이 하얗게 표시되었기 때문에 역자극기입니다. 역자극기는 현재의 지구 자기장의 방향과 반대되는 시기입니다. 역자극기. 정자극기는 현재 지구 자기장의 방향과 같은 시기를 정자극기라고 하고, 현재 지구 자기장의 방향과 반대가 되는 시기를 역자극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A지각의 해양, A 지점의 해양지각이 생성될 당시 지구 자기장의 방향은 역자극기였기 때문에 현재와 반대가 됩니다. 기역은 틀렸습니다. 여기 그림 있는데 이것이 현재 지구 자기장의 모습입니다. 이 북극 근처에 자북극이 있는데 이 속에 지구 내부 속에 S극이 존재합니다. S극이 존재하기 때문에 나침판의 N극이 바로 S극 쪽을 가리키지요. 그래서 북반구에서는 나침판의 N극, 나침판의 N극이 북쪽을 가리키게 됩니다. 이 화살표의 방향이 나침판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인데 모두 여기를 향해서 가리키기 때문에 나침판의 N극은 모두 북쪽을 가리키게 됩니다. 우리, 우리나라에서도 북반구이기 때문에 나침판 N극이 북쪽을 가리키지요. 이것이 현재 지구자기장의 모습입니다. 정자극기의 모습이죠. 자, 그 다음에 니은 A 지점과 B 지점 사이에 해령이 존재한다. 맞지요? 해령에서는 해양지각의 나이가 영인데 A 지점과 B 지점 사이에 놓이지요. 여기가. 그래서 해령이 존재합니다. A, A 지점과 B 지점 사이 해령이 여기에 존재합니다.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해저가 확장되지요. 그래서 니은 맞았고, 그 다음에 B 지점이 속한 해양판의 평균 이동 속력을 물었는데 B 지점이 속한 해양판 여기부터 여기까지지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사백에서 이백을 빼면 거리는 이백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연령은 영부터 어, 사백만 년까지지요. 그러니까 사백만 년 동안에 약 이백 킬로미터를 확장한 겁니다. 사백만 년 동안에 이백 킬로미터를 확장했기 때문에 평균 이동 속력은 일 년에 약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디귿은 틀렸습니다. 팔 번 그림 가는 지구자기장의 모습을 나와 다는 지점 에이비씨, A, B, C 중 두 지점의 자기력선 분포를 나타내는 것이다. 이 그림을 보면은 자기력선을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하고 그 방향을 화살표로 표시했는데 화살표의 방향이 바로 N극이 가리키는 방향입니다. 이렇게 과학자들끼리 약속을 했습니다. 나침반 N극이 가리키는 방향 쪽으로 화살표를 표시하도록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화살표의 방향이 이와 같이 된다는 것은 지구 내부 이 부분에 S극이 존재하는, 존재한다는 것이 되지요. 그래야만 S극에서 N극을 끌어당겨서 이와 같이 나침반 N극이 이쪽을 향하게 되는 화살표의 방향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부분을 좌북극이라고 합니다. 자, 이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거 고르기. 나, 나, 요거죠, 요거. 나는 자기력선이 수평면과 평형을 이루고 있는데 그거는 이 부분이지요. 이 그림을 보면은 자기력선의 방향이 수평면, 지표면이죠. 지표면과 나란하게 평형을 이루고 있, 있지요. 그래서 요 나 그림은 A 지점에서의 자기력, 자기력선 분포 맞습니다. 어, 지구 자기장의 모습은 마치 지구 내부에 막대자석이 있는 것과 유사한 자기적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를 지구 자기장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 다에서 복각. 복각은 자기력선이 수평면과 몇 도 이루면서 아래로 향하느냐, 이게 복각이지요. 근데 다에서는 바로 밑에, 다에서 여기 다를 보면은 다에서는 복각이 수평면과 이 정도의 각을 이루죠. 요각하고 요각이 역각이기 때문에 사십 도 정도 각을 이룹니다. 그래서 여기서 복각, 요각이 크기가 복각인데 이 화살표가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이라고, 방향이라고 그랬죠. N극이 아래로 내려간 것이 됩니다. N극이 내려갔을 때는 복각을 플러스라고 표시합니다. 그래서 플러스 사십 도 맞습니다. 다에서 자기력선과 수평면 이루는 각이 사십 도이고 자기력선의 방향, 바로 이 방향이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을 자기력선의 방향으로 나타낸다고 그랬죠. 이것이 N극이 지평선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N극이 내려갔을 때는 플러스라고 표현해가지고 복각 플러스 사십 도 맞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복각의 크기 B, B에서는, B에서는 구십 도보단 작겠고 영 도보단 크겠죠. 자북극에서는 자기력선이 지표면과 수직이기 때문에 구십 도고, 자기 적도에서는 지표면과 자기, 자기력선이 평행이기 때문에 영 도고, 여기는 영 도부터 구십 도 사이, 그 사이가 됩니다. 그래서 복각의 크기는 자기 적도에서 자기 극 쪽으로 갈수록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복각의 크기는 B에서, B보다 C에서 작다가 아니라 커지지요. B에서 C로 갈수록 커집니다. 디귿은 틀렸습니다. 자북극에서의 복각은 플러스 구십 도입니다. 화살표가 아래로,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이 N극인데 N극이 수직으로 아래를 향하기 때문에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구십 도가 됩니다. 구 번 그림 가와나는 어느 지역의 용암이 냉각되어 굳어지는 과정에서 자화되기 전과 자화된 후에 자성광물 배열 방향을 순서 없이 나타내는 것이다. 자성광물은 지구 자기장의 영향을 받아서 지구 자기장의 방향대로 배열을 하는 그런 광물을 자성광물이라고 합니다. 가 그림을 보면, 가 그림을 보면은 자성광물의 배열이 지구 자기장의 방향과 같지 않고 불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는데, 이거는 자화되기 전의 모습입니다. 자성광물이 지구 자기장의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배열된 모습, 이것이 자화된 후의 모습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거 고르기. 단 용암이 냉각된 시기는 정자극기이다. 정자극기의 모습은 이와 같습니다. 정자극기는 지구 자기장의 방향이 현재와 같았던 시기이기 때문에 현재와 같은 이런 모습을 한 시기가 바로 정자극기입니다. 자북극에 S극이 존재하지요. 그래서 나침반 N극은 여기를 향하기 때문에 화살표의 방향이 전부 S극 쪽을 향하도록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여기 N극으로 표시된 부분이 S극을 향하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화살표의 방향이 전부 이 S극을 향하도록 그려놔 있지요. 그래서 화살표의, 화살표의 방향이 이와 같다는 것은 N극이 지표면 아래로 내려간다는 그런 표시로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 그림에서도 N극이 지표면 아래로 내려갔지요. 그래서 어, 요거를 조사한 지역은 정자극기에 조사한 것이기 때문에 이 지역은 북반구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북반구에서는 나침판의 N극이 지표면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요 그림, 나 그림은 북반구, 북반구에서 조사한 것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역 이 지역은 북반구에 위치한다. 정자극기에 N극이 아래로 내려갔기 때문에 북반구에서 조사한 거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자화된 후에 자성광물 배열 방향을 나타내는 것은 나라고 그랬지요. 니은 맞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자성광물의 배열 방향을 측정하여 암석이 생성될 당시에 위도를 추정할 수가 있다. 그렇지요. 복각의 크기를 조사를 하면은 자북극에서는 나침판 N극이 지표면에 대해서 수직으로 이렇게 곤두서기 때문에 복각이 구십 도가 되고, 자기 적도에서는 자기력선이 지표면과 나란하기 때문에 복각이 영 도가 되죠. 그래서 복각의 크기는 자기 적도에서 좌북극 쪽으로 갈수록 점점 증가하기 때문에 이 복각의 크기가 몇 도로 나타나느냐를 가지면 위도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에서는 안 나와 있는데 편각을, 편각이라는 게 있습니다. 나침판 N극이 진짜 북쪽 진북으로부터 몇 도만큼 벗어났는가를 가리키는 것이 편각인데, 그 편각을 이용하고 또 복각을 이용하면은 결과적으로 자북극의 위치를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역으로 생각하면은 역으로 생각하면은 이 자성광물이 어떤 편각과 어떤 복각으로 분포하느냐에 따라서 생성될 당시에 위도를 추정할 수도 있지요. 반대로, 반대로 역으로 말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디귿 맞습니다. 십 번 그림은 고지자기 자료를 이용하여 알아낸 인도 대륙에 속한 A 지점의 위치 변화. A 지점이 칠천만 년 전에는 남의 한 사십 도 지점이 있었고, 그 후로 점점 북상을 해서 현재는 북위 약 삼십 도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어떻게 알아내느냐 하면은 복각을 측정해서 알 수가 있지요. 이 남반구에 위치했을 때는 나침판에 N극 대신 S극이 내려갑니다. S극이 내려갈 때는 복각을 마이너스로 표현하지요. 그리고 적도 정도에 왔을 때는 나침판이 지표면과 수평을 이루게 되지요. 그래서 복각의 크기는 영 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북상해가지고 북반구 쪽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이번에는 나침판 N극이 지표면에 대해서 아래쪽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복각이 플러스로 측정이 됩니다. 그래서 복각의 크기 변화를 측정하면은 인도 대륙이 과거부터 현재까지 어떻게 이동되어 왔는가를 시대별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 인도 대륙은 북상하였다. 맞지요? 그 다음에 니은 고지자기 복각의 크기 오천오백만 년 전에 A에서 생성된 암석이 천만 년 전에 A에서 생성된 암석보다 크다. 오천오백만 년 전에는 자기 적도 부근에 있었지요. 그래서 이때는 자기력선이 지표면과 거의 수평을 이뤘기 때문에 복각은 영 도 가까이 됩니다. 영 도 정도 됩니다. 그런데 천만 년 전에는 어, 북위 삼십 도 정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나침판의 N극이 점점 내려가지요. 나침판 N극이 점점 지표면에 대해서 아래쪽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복각이 플러스 값으로 점점 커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크다가 아니라 작지요. 오천오백만 년 전에는 적도 부분에 있었기 때문에 복각이 영 도였습니다. 점점 북상하면서 복각이 플러스 값으로 점점 N극이 더욱더 내려가면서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크다가 아니라 작다지요. 그 다음에 디귿 인도 대륙의 평균 이동 속도 칠천백만 년 전부터 삼천팔백만 년 전이 삼천팔백만 년 전부터, 전부터 현재보다 아, 빠르다. 칠천백만 년 전부터 삼천팔백만 년 동안에는 이만큼을 북상했지요. 그리고 삼천팔백만 년부터 천만 년까지는 요 정도만 북상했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 처음에 삼천삼백만 년 동안에는 위도 약 삼십칠 도를 이동했고, 그 다음에 그 후로 삼천팔백만 년 동안에는 시간은 더 길어졌는데 이동한 양은 더 적어졌지요. 그래서 이동 속도는 점점 느려졌습니다. 그래서 칠천백만 년 전부터 삼천팔백만 년 전이 요 시기보다 빨랐다. 이동 속도가 빨랐다. 맞습니다.